이름 모를 게임을 할 건데요. 어, 일단 하라는 대로 할게요. 음, 알았어. 알겠어. 음, 알았어. 공격 속도를 업그레이드 하자. 뭐지? 공격력을 더 올리자. 아, 음. 또 다시 시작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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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음, 체력 재생을 좀 올리자. 체력? 어, 공격력, 공격 속도. 음, 이게 체력이구나. 체력 재생을 올렸더니 피가 엄청 그대로 차네. 공격력을 올리자. 아래 총알은 뭐지? 다 쓰면 어떻게 되는 거지?
어, 아. 이거 엄청 치... 나중 가면 미네랄이 부족하구나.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은데. 어. 일 점 오 배속이 있다니. 뭐 이거? 뭐야? 어, 뭐야? 클리어 된 건가? 이제 자, 뭐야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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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. 공격력. 음. 이 책에 미니건이 필요하네. 최대 레벨 천? 오! 인간 좋은데?
좀 미네랄을 모아야겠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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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? 에? 응? 아니, 적들이 십 웨이브 이상이면 다 물려와? 아, 체력 재생을 한번 좀 올려야겠다. 체력, 체력. 좋았어. 미네랄 즉시 오십을 획득합니다. 확인. 오. 미나리 좋았어. 이 잠금 해제. 뭐 공격 속도 좀 올려주면 뭐야? 화장실 갔다 와도 별일 없겠는데? 별일 없었죠? 오, 진짜 별일 없네. 연구. 미네랄 어쩌고 저쩌고. 음, 두 명을 고용할 수 있구나. 뭐? 가스는 또 뭐지? 미네랄은 알겠는데 또 가스가 모이네? 외부당 획득 가스. 말고 기지에서 공격 속도를 올리는 거야. 이제 밤을 대비해서 공격력을 올리는 거야. 공격력.
획득 가스를 올릴까? 한번 올리자. 아, 어, 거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너무 나이스 아닌가? 어떤 일 일어나는데? 음, 매치. 음, 체력. 어, 왜 이렇게 아파? 어, 이번 웨이브 견딜 수는 있나? 아니, 근데 아무 일도 안, 안 일어가, 안 일어날 것 같은데, 죽는데? 죽는데? 아니, 아무 일도 안, 안 일어날 것 같다며. 아이, 참. 초반 공격력이. 아. 다음에는 가드를 업그레이드 하자. 어? 잠깐만. 이렇게 되면 레벨업해서 그 다음에 다시 전투. 음, 음. 초반에 이 레벨 업그레이드하고 연구에서 외부당 획득 미네랄. 좋았어. 음. 어, 미네랄 천 광고 봐야지.
어! 놀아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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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아줘.
아, 괜히 봤나?
우리 운빨 좀 만큼 할까? 기여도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한테 해달라는 거 다 해줘. 어때?
그래, 좋아.
크크크. 개발라버린 다음에 빨리 낮잠이나 때려야.
크크형 개못해.
뭐야 신캐. 너 현질했지?
아닌데, 온누리 이벤트 접속하면 신캐 그냥 주는데?
그럼 레벨은 뭔데?
레벨 십까지 공짜로 올릴 수 있는데?
그 그럼 불멸은 현질 맞잖아.
출석이랑 퀘스트 보상 받은 걸로 만들었지. 지금 추석 보상 뿌리고 있잖아.
뭐?
달려라 달려, 더 빨리. 다음은 비행기 준비할 거야.
하, 빨리 이벤트 시작할걸.
할만한 게임 찾다가 드디어 하나 발견했다. 이 게임은 특이하게도 장비나 스킬을 뽑는 게 아니라 상점에서 그냥 구매할 수 있어. 사냥에서 얻은 골드로 장비와 스킬을 강화하면 되는 거임. 약간의 꿀팁을 주자면 장비는 육 강까지 무조건 성공임. 게다가 숨겨진 요소도 많아서 이것저것 다 찾아다니면 어느샌가 강해져 있는 나를 발견할 수 있어. 고전 알피지 느낌 충만하지 않냐? 나도 처음엔 큰 기대 안 했는데 어느샌가 빠져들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. 이 글을 본 너희도 꼭 해보길 바라. 그럼 수고.
음, 역시 좋긴 좋구만. 응? 뭔가 이상한데? 아, 아니구나. 마린. 어? 뭐야? 공격력 사십? 한꺼번에 세 명 공격하는데 그게 사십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야. 이거 무조건 해야겠다. 뭐야? 어, 뭐야? 헬파이어. 어, 공격력 사십. 다수의 적. 화염, 헬파이어도 괜찮을 듯. 트라이던트가 더 괜찮을 것 같은데. 업그레이드, 아, 괜히 업그레이드 했다.
All systems
음. 어, 지금 십 웨이브인데 왜 밤이 안 찾아오지? 음, 십 웨이브 육이다. 그럼 이동속도 십 퍼센트가 감소됩니다. 아니, 너무 안 좋은데?
네 명 배치하면 괜찮겠지? 공격력을 너무 안 올렸네? 공격 속도도 올려야지. 체력 재생, 체력, 공격력. 어? 보병이 답이었나? 공격 속도 이 만들어야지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. 어, 십 웨이브, 이십 웨이브까지 언제 버티지? 음. 어, 고용해서 보병을 업그레이드 해야 할 것 같은데. 음. 아, 가스는 엄청 많네. 획득 가스를, 어? 아, 이건 또 뭐야? 저 빨간 젤리 같은 건 뭐야? 업그레이드. 빨간 젤리는 뭐야? 가드가 좋긴 좋네. 가드를 엄청 올리는 거야. 이거? 근데 십일 코인 받고, 음. 또 한 번 이번에 이십 웨이브까지 가면 좋겠다. 제발 여기에서 좋은 게 떠줘야 하는데. 적들의 이동 속도가 오 퍼센트 감소하면 너무 좋은데? 그럼 공격 속도만 올리면 되는 거 아닌가? 아니, 오 퍼센트 감소한 다음에 공격 속도를 올리니까 확실히 좋긴 좋구만. 음,
I never hurt anyone.
음, 이거를 올리고 싶은데. 공격력을 안 올렸구나. 음, 팔 일차. 어, 십일 차, 십, 어, 뭐야, 저, 저 뭐야. 음, 적들의 이동수 십 퍼센트 상, 너무 안 좋은데. 공격력을 올려줘. 안 그래도 빠른 놈인데. 안 그래도 빠른 놈인데 더 빨라지면 우리도 빠르, 공격 속도를 올린다! 아니, 뭐, 뭐, 아, 체력을 올려야겠다.
왜 이렇게 세? 밤을 넘겨본 적이 없어요. 밤 좀 넘기게 해줘요. 체력 재생을 안 눌렀네, 생각해보니까. 어, 아, 아, 또 못 올렸어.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.